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부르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안식처는 하나님 품밖에 없어요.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부름에 응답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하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십시오.
아멘.
말씀 듣기 전에 오늘 또 찬양 한 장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말씀을 받도록 합시다. 사백십이 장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거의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이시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우리 한번 따라 하십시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제가 이번 주일에 카톡에 누가 동영상을 하나 보내줘서 열어보니까 중국의 리언양이라고 하는 의사가 중국의 그 우한 지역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최고 최초에 세계에다가 알렸어. 그래서 그는 그것을 알렸다는 이유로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는 의사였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는 환자들을 돌보다가 자기도 감염이 돼가지고 어, 저번 주일인가 그분이 젊은 나이에 어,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천국을 갔다 이 말이에요. 그 리언양이는 여러분 기독교 신자예요. 아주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어요. 자기에게 갚은 이렇게 맡겨진 그 사명을 최선을 그는 다 하다가 죽은 거예요. 그 우한이라 그는 시에 우리 한국의 선교사님들이 많이 가 있었는데 중국이 전부 이 선교사님들을 다 쫓아내고 교회 십자가에 불을 지르고 응? 교회를 다 말살시켜버렸어요. 그런 가운데 이제 그 역병이 돌아서 얼마나 그 우한시에 있는 기독교가 핍박을 많이, 엄청난 초대교회 받았던 핍박처럼 그렇게 받았어요. 이 중국이라고는 사회는, 여러분 나라는 사회주의이기 때문에 자유가 없어요. 언론의 자유도 없고, 음? 이렇게 집회 자유도 없고 자유가 없어요. 이렇게 잘못 전하다가 또 잡혀가면은 또, 음? 이렇게 옥고를 치르든지 뭐 이렇게 해서 여하튼 그렇게 되는 나라가 사회주의입니다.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다 이 말이에요. 거기는 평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그렇게 기독교인으로서 자기의 사명을 다 잘 감당하고 시를 한 수 남기고 하나님 부름을 받았는데 제가 그거를 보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우리 앞에 올 그런 것을 지금 하나님이 계시해주고 있구나.
아멘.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 이 나라를 붙잡아 주시라고 청와대 옆에 교회가 있었어요. 광야교회가. 전국에서 수천만 성도들이 모여서 거기 와서 토요일 되면 집회를 해요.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이번에 그 광야교회에 저번에 목사님을 이렇게 불러서 고소를 해서 법에서 그래도 어? 죄가 없다고 기각을 시켜서 자유롭게 나왔어요. 이번에는 그 광야교회를 갖다가 이렇게 없애버렸어요. 서울시청에서 나왔어요. 이게 핍박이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기독교를 핍박하고 정부가 된 정부가 없는 거예요. 기독교를 핍박한 사람치고 여러분 살아남은 사람이 없고 하나님 앞에 대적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심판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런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핍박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핍박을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참을 수 있으면 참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어려움과 핍박을 극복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세요. 그대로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을 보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응?
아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남에게 복을 빌어주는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 고린도에 있는데 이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예요. 자, 당시 로마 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내에는 유대인 성도들과 이방 성도들이 이렇게 서로 다투어서 교회 안에는 평안이 없었고, 또 외적으로는 바깥으로는 이때 로마 황제가 이 로마에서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켰다는 이런 것을 둘러씌워서 유대인들을 갖다가 로마에서 떠나라는 이런 칙령을 내리고 유대인을 적발하는 대로 로마에서 추방을 했어요. 이런 상황 속에 로마 성도들은, 로마, 로마 교회 성도들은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자, 이방 종교와 문화 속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갈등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이런 기독교적 윤리적인 삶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이 소식을 듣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기독교 윤리 기준을 삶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한마디로 영적인 예배가 되도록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서 그 뜻에 순종하고 교회에서는 하나로 연합하고 맡은 직무에 충실하고 사회에서는 이렇게 핍박하는 자를 오히려 축복하면서 모든 사람과 평화하고 국가에는 충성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해하라는 이런 기독교 윤리의 방향을 가르쳐 준 거예요. 자, 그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는 전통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여러분 획기적인 혁명이었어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 핍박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고 그들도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되어서 이 세상에서 최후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자, 첫 번째로 우리는 교만하지 말고 선하게 살아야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교만하지 말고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교만하지 말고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이웃이 즐거워할 때 기뻐하고 슬퍼할 때 함께 슬퍼해주고 위로와 위로하는 사랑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데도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랬어요. 남을 위로해주고 나 사랑을 베푸는 자만이 위로를 받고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에서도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자, 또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스스로 높은 척 하지 말고 낮아, 낮아져서 항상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흔히 우리 기독교는 여러분 사랑의 종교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그 사랑의 꽃을 피우기 위한 나무의 뿌리는 뭐예요? 바로 겸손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 겸손하는 뿌리가 말라버리게 되면은 그 사랑의 꽃은 자연히 여러분 시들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도 겸손으로, 행복도 겸손으로, 성공도 겸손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모든 기초와 뿌리는 바로 겸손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사람이 겸손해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 뭐예요? 첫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뭐예요? 하나님이 다 만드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우리는 큰 죄, 작은 죄를 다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알게 모르게 많은 죄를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항상 겸손하게 살아야 돼요. 셋째는 하나님이 택한 성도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뭐라고 했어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 선을 도모하라 그랬어요. 구약시대도 해를 이렇게 해를 받았을 때 대처하는 방법으로 동해 보복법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것은 그 법이 뭐냐면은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이렇게 복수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러분 자기 자신을 지키려는 소극적인 보호법일 뿐이에요. 지금도 신문에 나오면은 뭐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아 이렇게 눈은 눈으로 이런 이거로 갔다고 나라들이 민족들이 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것은 완전한 것이 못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적극적으로 보호법을 가르쳐 주는데 그 보복법이 뭐예요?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고 악을 갚지 않고 보복지 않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은한을 가지고 보복하다 보면은 보복은 보복의 씨앗을 낳게 되고 그는 점점 폭력과 전쟁으로 발전해서 화평한 사회관계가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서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다음같이 말씀하셨어요. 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했어요. 또한 사도 바울도 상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쫓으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도 하나님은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억울하고 분하다고 내가 막 갚으면, 원수 갚아보면 여러분 내가 도리 죽는 거예요. 누가 갚아주시기를 바라야 되는, 원수를 누가 갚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야 돼. 아멘. 하나님 앞에 주여 이 원수를 좀 갚아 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 갚아주세요. 성경에 보세요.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얼마나 기독교인들을 핍박을 많이 했던지 어느 날 교만해가지고 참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안 돌리고 자기가 가로채다가 뭐요? 세균 한 마리가 들어와서 충이, 예? 헤롯 머리에 쏙 들어갔는데 그것도 보니까 성경에 천사가 그것을 집어넣었다고. 세균 하나가 들어와서 그 작은 세균이 그 교만하던 헤롯을 갖다가, 응? 그날 저녁에 죽여버리고 말았어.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하나님 이렇게 다 처리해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아멘.
원수 갚는 일을 내가 맡아, 응, 내가 갚을 테니까 내게 맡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자, 두 번, 두 번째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살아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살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이 뭡니까? 화목인 거예요. 개인에도 가정에도 직장 간에도 국가 간에도 화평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도 하늘과 땅에 존재하는 불신앙과 심판의 저주를 다 없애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 화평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이 화목의 개념을 가지고 항상 가정에서나, 응? 또 사회에서나 이 국가에서나 우리는 화평하게 이렇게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대자연과도 화목하고 살아야 되는데 보세요. 대자연이 지금 아이고, 응? 지구 아니 이상 기운이 발생해가지고 저 사막에서 막 이렇게 눈이 오니까 낙타들이 놀래가지고 아니 정신을 못 차리고 저 어디는 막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고 어떤 때는 막 저 한파가 오고 어떤 때는 어떤 곳에는 막 가뭄이 와서 지금 세계가 여러분 소식을 우리가 다 못 들어서 그렇지 이 지구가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막장이 앞버렸다 이 말이. 뭐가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게요? 우리는 기후하고도 대자연하고도 화목하게 살아야 되는데 대자연이 지금 들고 일어난 거예요. 공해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뭐예요? 이렇게 자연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제대로 돌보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인류의 존속과 지구가 올바로 되고 화목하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기후를 위해서도 여러분 이 대자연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삼십사 편 십사 절에 보니까 다음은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화평을 찾고 매야 되는 거요. 화평을 따라야 돼. 할렐루야. 화평이 있는 곳에는 기쁨이 있고, 화평이 있는 곳에는 행복도 있고, 화평이 있는 곳에는 희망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분쟁과 싸움은, 다툼은 아무것도 여러분 가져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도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무슨 직분을 받았어요? 화목케 하는 직분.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인간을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세상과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어디에 가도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트러블 메이커라고 하는데, 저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싸움이 일어나고 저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다툼이 일어나요. 그러나 하나님 백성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피스메이커, 즉 응? 화목케 하는 자. 아멘. 오늘 우리가 가는 직장이나 사회나 우리가 만드는 공동체가 나를 통해서 화평이 일어나요. 아멘. 오늘 우리는 하, 주님, 내가 화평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요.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직책이에요. 우리는 화평하는 사람은 마음에 성경에 보니까 평안을 얻게 되고 희락을 얻게 되고 하나님 아들이라 불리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그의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된다. 주님, 이 세상을 평화로운 세상으로 만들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바로 나에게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세 번째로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원수를 먹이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고 했어요. 우리가 주변 환경이나 역사를 보면은 이 대인관계가 나쁜 사람이 성공한 예는 하나도 없어요. 어디를 찾아봐도 그래요. 남을 성공시켜야 자신도 성공하게 되고 남을 행복하게 만들어야 자신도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면 자신도 사랑을 받게 되고 남에게 맛있는 것을 주면 자신도 맛있는 것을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자손들이 복을 받으려면 부모가 의롭게 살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은혜를 베풀면 되는 거예요. 남에게 은총을 베풀고 남을 도와줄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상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이 로마 교회 교인들은 여러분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으면 그들이 감옥에 갇히고 어, 때로는 너무 심한 고문을 받고 응? 또는 그들은 사형을 당했고 십자가에 달렸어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려서 죽었어요. 그리고 굶주린 사자의 먹이가 되는 극심한 고통을 당했지만은 결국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기독교가 어떻게 되어버렸어요? 그렇게 기독교를 핍박하던, 예? 이 로마 제국이 기독교가 국고로 공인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한마디로 할, 확 뒤집어 엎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얼마나 누가 이런 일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아멘.
아멘.
로마가 기, 기독교 국가가 되어서 전 세계적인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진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통해서 역사하신 거예요. 결국 뭐예요? 선을 통해서 아까 싸워서 어찌 된 거예요? 승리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핍박하는 자를 축복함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겨서 승리하게 하시옵고 주님 말씀대로 살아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말씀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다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우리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주의 길을 가리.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이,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시고 늘 우리를 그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보혜사로 오시고 늘 우리의 심령의 성전 삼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 우리가 늘 성령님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세상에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시는 오늘도 우리 아버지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아버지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아버지 당부하신 아버지 주님 구속받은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주님 귀한 말씀.